설명보다 공감이 앞서면 사람은 귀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설득이 아니라 진짜 마음을 여는 법을 배워봅니다. 세일즈는 그럴듯한 말이 아닌 진심 어린 도우미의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순간 연결이 시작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다른 사람을 먼저 도와주는 데서 시작된다. 지그지글러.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설명보다 공감과 행동으로 이끄는 세일즈의 본질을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세일즈 불변의 법칙, 세일즈의 전설 지그지글러가 평생의 경험을 토대로 쓴 고전입니다. 모두가 세일즈를 외치는 이 시대, 지그지글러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태도와 마음가짐을 강조합니다. 저자 지그지글러는 미국의 세일즈맨, 동기부여 강연자이자 작가로 세일즈는 당신이 다른 사람을 돕는 과정이라고 주장하며 목표와 사람 중심의 세일즈 철학을 전했습니다. 이 책은 세 가지 핵심 흐름을 통해 세일즈를 재정의합니다. 첫째, 도움이 먼저다. 내가 믿지 못하면 상대도 믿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먼저 도와라. 이 말은 그의 핵심 진리입니다. 둘째, 심리의 구조 이해하기. 니즈를 질문으로 발견하고 가격 부담을 감당할 수 있는 작은 단위로 나눠 제시합니다. 세 번째, 클로징 기술. 감정과 욕구, 타이밍을 연계한 마무리 멘트. 지금이 적기입니다. 이와 같은 클로징을 적재적소에 사용합니다. 이 책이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세일즈는 내 목표가 아니라 상대의 성공을 돕는 과정에서 이루어진다. 오늘 실천 과제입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권할 때 내가 이걸 왜 좋아하는지보다 이걸 쓰면 상대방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를 먼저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가격을 이야기할 땐 하루에 오천 원, 이처럼 고객이 부담 없이 느낄 수 있는 작은 단위로 말해보세요. 또 무언가 권유를 할 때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사라질 수 있어요. 이처럼 짧은 클로징 멘트 하나를 자연스럽게 섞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 그럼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나는 먼저 상대의 성공을 생각한다. 나는 내 제품을 믿고 자신감 있게 말한다. 나는 고객의 마음을 이해하려 애쓴다. 나는 가격 대신 가치를 전한다. 나는 작은 제안부터 차근히 꺼낸다. 나는 감정과 타이밍을 존중한다. 나는 지금이 기회라는 문구를 정성으로 전한다. 나는 세일즈를 도움의 방식으로 본다. 나는 판매보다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긴다. 나는 성공적인 세일즈를 돕는 사람이 된다. 오늘 나눈 세일즈의 본질이 작은 도움으로부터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마음에 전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